We won't be alone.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뭐 가끔 인사했잖아요.
아, 진짜 영훈이 너무 팬이었어요, 진짜로.
저희 공식적인 자리에서.
어, 그렇죠. 예.
아, 근데 진짜로 어색하겠네. 큰일 났다.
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러 갈게요.
아, 차장님 제가 친추 보냈어요, 스카이프.
아, 네, 잠시만요.
집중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철구님 말투, 말투. <laughs> 아, 저 말투 뭐야. 나 어떡하라고. 아, 태아님 매니저 달라고요? 태아님? 아, 예. 매니저요.
아니, 영훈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 뭐, 이거, 이거 근데 뭐, 삽입방이에요?
아, 네, 근데 어- 어차피 이제 김봉준이랑 저랑 이제 셔틀이라, 별풍선 셔틀이라 가지고 용훈님은 크게 안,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아,
예.
아, 저, 저,
영호가님이 참여해 준 것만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laughs>
아, 예. 저 뭐, 스폰빵 같은 거는 뭐, 철군이하고 하면 좋죠. 재밌죠.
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용호가님.
저도.
진짜 너무 팬이었어요.
아, 진짜요? 아, 철구님이 또 저만 그렇게 좀 대우해 주셔가지고 제가 또 나쁘게 좋게 보죠, 철구님.
아, 예.
아무리 사람들이 뭐라 해도.
아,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와, 역시 영호가!
아, <laughs> 왜 그러세요?
아, 예.
제가 진짜 오늘, 아, 진짜 버스 한번 제대로 태워, 태워드려야겠다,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역시 영호가입니다.
아, 근데 진짜 그냥 저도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상대 세니까.
아, 네네. 아, 그건 알죠. 당연합니다. 용호가님. 갑니다.
아,
자, 일단.
알아서 실드 쳐주세요. 어? 몇 개 방이냐고 물어보네.
자, 열한 시 진영. 김봉준님입니다. 용호님, 잠시만요.
예?
이거 음질이 왜 이러지?
예, 예, 예.
용호님, 잠시만요.
예. 와, 나 벌써 거- 걱정된다, 진짜로. 너무 걱정이다.
아, 어색해. 아, 나도 근데 따로, 따로, <laughs> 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봉준이 형 오면 할게, 봉준이 형. 좀 어색하니까. 아, 지금 근데 뭐, 봉, 아, 이렇게 막히면 봉준이 형이 할 게 없는데. 아, 근데 철구님이 그렇게 해주셔야지, 철구님은. 욕하면서 해야지. 그래야 재밌지. 아, 새바닥 빌드가 아니야, 이거. 걱정이다. 나는. <laughs> 철구님. 아, 태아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걱정된다, 진짜. 어? 다시 왔는데? 스카이프? 당국냠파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예, 철구님.
아요? 이게 마이크가 좀 이상해가지고.
아, 그냥 욕하시면서 하세요, 철구님. <laughs> 예, 그냥 편하게 욕하시면서 저도 같이 웃고 좀 떠들고 싶습니다.
아, 괜찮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김봉준. 자, 일단 김봉준, 일단 리버. 용, 용, 영호, 영호님.
예, 예.
김봉준 빌드가 어떻습니까?
빌드 그냥 진다 마인드인데요? 뭐 이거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는데, 이거 지금.
아, 그거 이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이거 진짜 뭐 할 게 없는데요?
그리고 대각인데 이 새끼가 리버 빌드를 갔다는 자체가 정말 일단은 학력을 좀 의심해 봐야겠지 않겠습니까?
요새 너무 방송 위주로 하시는 것 같아요, 봉준이 형. 이거 뭐 할 게 없는데?
그러니까요. 아, 이거 지금 내가 볼 때는 왜냐하면 연모성 염하다는 분명히 일단은 김봉준은 올인 아니면 답이 없다 생각을 할 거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예, 맞아요. 진짜 할 게 없어요. 아, 이거 뭐
역시 영호가 일침질이고요. 자, 에스씨비 들어가면 일단 멀티.
다음부터, 다음부터 봉준이 형은 빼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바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 더블, 이러면서 더블 가요? 영호야.
아!
누구야?
아, 아, 감사합니다. 영호야.
누구야? 철구님이세요?
아, 네.
예, 예.
아, 말라로네요?
아, 예, 말 편히 하세요. 예, 뭐.
아유, 고맙다, 영호야. 영호야, 고마워. 아, 벌써 들어간다, 벌써 들어갑니다. 수식이, 수식이, 수식이 김봉준 막았어요. 야, 영호야, 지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뭐, 졌죠, 뭐, 이 정도면. 진짜 할 게 없어요.
이건 뭐,
이거 보시면 아는데, 이제 그냥 말 그대로 학살 당하실 겁니다. 학살, 진짜로.
아, 학살. 아, 그러니까 지금 테란이 멀티가 존나 빠른데, 지금 리버로.
진짜로. 아,
어, 뭐야.
이거 뭐, 튕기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차라리 그냥 본체 끄고 나서, 아, 하시는 게 편하거든요.
예.
왜냐면 지금 턴에 다 눌러져 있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아, 아니, 이거 뭐, 저 있는데. 아, 봉준이 형 너무 성의가 없네, 요새. 진짜. 이기는 골을 못 보네, 같은 팀에서, 진짜로.
아, 역시 가세일심, 역시 지렸고요. 지금 이거 가봤자 포털에 깔리고 있는데, 아, 이거 지금 조대다 됐으거든요? 셔트 갑니다, 셔트 갑니다, 셔트 갑니다. 과연 김봉준!
철구 형이 랜선 뽑기 한번 해주세요. <laughs> 랜선 뽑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볼 때 랜덤!
어어어! 어, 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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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가 비켜줘야 됩니다.
원질인가? 이거 원질인가 본데요? 어?
어, 리버. 아, 이 정도 피해는 안 되는데.
에, 이거 너무 불리하네요, 지금 상황이.
아, 김봉준이 멀티가 정말 늦었거든요.
뭐 어떻게 할 게 없네.
이 새끼 막말로 그냥 스타 비제이 접고 다른 이제 먹방 비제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용호 맞니? 아, 용호야?
예, 먹방비, 먹방 비제를 이미 전환하셨던데. 오늘 보니까 뭐, 한 열, 메뉴 열 가지 시켜놓고 먹던데. <laughs> 이제 먹방 비제이 하셔야죠, 이제. 봉준이 형. 윷놀이 비제이나.
그렇죠.
윷놀이 비제이 하셔야지, 이제.
없거든요, 지금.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나도 연보성이라면 이 정도 수준 안 나오는데, 거의 진짜 그냥 전형적인 아마추어 대 프로게이머. 그 정도 실력이에요, 지금. 아, 벌써 들어가면 벌써 설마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러면 또 밑에 가서 probe 잡히죠. 넘는 경기입니다.
와.
아, 게이트 심시티. 아, 심시티 보세요.
이거 어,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예? 안 그렇습니까? 아, 안 그러냐, 용호야?
예, 이거, 아, 이거 너무 심한데, 근데, 진짜로.
아, 벌써 가면 probe가 있어요, 그냥. 예?
아, 스타 좀 하, 또 하라고 해야겠다, 이제, 진짜.
아, 이건 노답이에요. 자, 김봉준 실시간 표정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 철구 형 뛰셔, 뛰셔야죠, 다음 경기.
아, 다음 경기 바로 용호야, 내가 무조건 일 킬 할게.
예, 이렇게 해주세요, 형. 너무 방송하려고 또 지시지 마시고요.
어, 나만 믿, 진짜 용호야, 나만 믿어. 나 진짜 너를 한, 한 번 잡았을 때 그 포스로 돌아갈게.
아, 어, 예, 그렇게 해주세요, 진짜로. 그 포스 하면 이길만 합니다, 진짜.
어. 자, 일단 지금 열두 시 멀티 먹고 있는데 사실상 시간 끌어가지고 시청률을 올려준다. 그런 마인드밖에 안 보여지네요. 이건 감히 그냥 졌다라고도 해도 그냥, 그냥 경기가 사실상 끝났습니다. 자, 일단은 사팩토리.
아, 이게 지금 내가 볼 때는 기적의, 기적의 한타 싸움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사드라. dragoon이 근데 좆도 없어요. 그냥 내가 볼 때 vulture 싸먹기, 싸먹기 들어가면 이거 dragoon 다 녹습니다, 이거.
아니, 아, 나 지금 태경이 형 방제 봤는데 너무 웃긴데.
제가 뭔데?
왜 방제가요? 이영호 왜 쩌리들이라는데요?
어?
아, 미치겠다. 아, 태경이 형도 점점 개그화 돼가지고 이거 진짜. 아.
<laughs>
형 진짜예요, 근데. 가보세요, 진짜로.
어, 봤어.
아, 진짜.
웃어? 아, 아, 미안하다. 자, 일단 vulture 두 마리. 아, 이것도 probe 잡히죠. 아, 김봉준. 그냥 타락을 했다고 해도 무방한 경기입니다. 그냥 하는 게 없어요.
하...
아, 리버도 피해도 못 주고 지금 딱 이 킬. 지금 여섯 시 멀티 가면서 이백 모아가지고 한 방 나가면 이거는 그냥 보스 변, 지금 원래 상에서는 멀티가 한 개 더 있어야 되지 않아? 맞지?
예, 뭐, 짓고 있어야죠, 진짜.
아, 짓고 있어야 되는데.
와, 와.
아, 지금 아비터 가는 거는.
형은 일 킬 해주시는 거죠?
아, 난 진짜 믿어. 염보성 정도면 일 킬 가능해.
아, 진짜요?
어, 나만 믿어.
이- 이거 조합이 이제 오늘 상대 조합이 만약에 노킬 하시면 저랑 이거 헤어지겠다 조합이던데. 저 오늘 예?
영호야, 내가 진짜 집중해가지고 진짜 무조건 일 킬 다 보도록 할게.
예.
내가 김봉준 불러서 미안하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
어, 자, 일단 dragoon 가는데 차라리 김봉준 지금 웃기는 게 나아요.
믿을게요, 믿을게요.
차라리 스카우트 러쉬 해가지고 차라리 어차피 지금 그냥 피웃음 주는 게 나아요. 안 그렇습니까, 영호야?
아, 맞아요. 이거 진짜 웃음으로 가야죠, 봉준이 형. 이미 웃기기 시작하는데 진짜 지금 벌써. 아, 너무 운영한다.
아, 이거 운영 답이 없는데 이미 여섯 시 멀티, 멀티 숫자가 지금 똑같고. 아, 어, 야, 근데 armory가 좀 늦지 않아, 테란이?
예.
armory가 좀 느립니다.
암, 아무리 앞마당에 있는데요?
아, 아, 어.
예, 형, 앞, 앞마당에 두 개.
어, 내 김봉준 리버! 리버! 아, 역시 대가리가 없어요. 와, 저게 사람 새끼입니까? 예? 자, 일단은 지금 dragoon, dragoon 열 마리 정도 있고, 지금 질러, 아, 벌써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갑니다. 이거 피해받으면 안 돼요.
아, 이거는 근데, 아.
와, 이거 지금 vulture로 마인 시약도 하면서 천천히 이제 진격하겠다 이런 말 있는데, 아, 이건 사실상 이거 진짜 미칠 듯한 도재욱의 전투 나오면 또 모를 수가 있어요. 아, 안 그러네요, 영호야?
아, 그래도 근데 힘들 것 같아요. 아, 너무 불리한데요? 이거 뭐, 게임을 너무 불리하게 하시는데? 이건? 봉준이 형이 너무 재미 위주로 가시, 일 침 한번 날려주세요. 이따 오시면.
아, 일침? 야이씨!
아, 여러분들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영호 가시는데 발언을 자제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벌써, 어, dropship, dropship! 저것도 못 잡았어, 이 머저리 같은 새끼. 자, 벌써 일단 드랍, 이거 분명히 탱크 두 개 타고 있거든요? 아, 과연 이거, 아, 이것도 dragoon 못 들어가요, pylon 때문에. 살짝 또 취소해야 됩니다. 아, 김봉준, 역시 김봉준 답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네요. 아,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아, 직계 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자기 pylon을 자기가 끼고 있어요. 아, 그냥 개그맨이다라고 그냥 볼, 수, 볼 수밖에 없네요, 이번 경기력은요. 아,
재밌네. 아, 봉준이 형 <clears throat> 게임을 재밌게 하는 것도 능력인데 진짜.
와, 진짜 김봉준 대단합니다. 예? 대단해요. 지금 피해를 줘도 모자를 파네. 자기 pylon을 자기가 깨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또 이제 전방 열한 시 앞마당 dropship! 반응은 빠르네요. 아, 반응 못했어요.
반응이 없는데요? <laughs>
아, 거의 면밀히 따지면 거의 이사진 나르고 있어요. probe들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지금.
아, 이거 웃길라고 게임하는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끝나고 샷건 하면 진짜 웃길라고 한 거예요. 끝나고 분명히 샷건 할 거거든요?
내가 볼 때 진짜 웃기려고 게임하는 것 같아.
이거 진짜 샷건 할 거 뻔한데 이거 진짜 웃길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탱크 계속 쌓여지고 있고, 이거 거의 영호야 몇, 몇 대 몇 정도로 지금
지강 뭐 저는 팔 대 이 정도 봅니다, 형.
팔 대 이, 살짝 실력도 딸리는데 팔 대 이까지 넘어왔다.
예. 예.
그러면 거의 여러분들 진짜 천 판 하면 구백구십구 판은 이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와.
아, 이거 지금 탱크도 지금 쌓이고 있고, 이거 내가 볼 때 이업될 타이밍 때 이제 타이밍러시 조질 것 같거든요, 무성이 형.
즐기고 있는데요? 보성이 형이 지금 게임을? <laughs>
아, 아! 또 마인을 밟았어요, 이 대가리 없는 새끼. 아, 이거 지금 답이 없어요. 앞마당 또 벌써 probe! Probe! 아, 또 이사진 나누러 갑니다. 아, 개멍조. 사실상 표정은 거의 스타리그 결승급이거든요, 여러분들. 잘 보지, 전방 다섯 시. 김봉준 표정. 거의 인생 경기하고 있거든요. 자, 과연 그래도 김봉준 모릅니다, 아직. 야, 야, 영호야.
예.
너는 혹시 그 김봉준 프로게이머 시절 때 김봉준이라는 존재를 알고 있었어?
몰랐어요. 저 진짜 잘 몰랐어요. 봉준이 형. 전 형은 알았죠. 같이 게임 했으니까 그래도. 근데 봉준이 형은 근데 잘 몰랐어요.
어, 그렇지.
봉준이 형은 근데 <laughs> 봉준이 형 전 피파 게임한 줄 알았어요. 처음에 와서.
역시, 여러분들, 역시 솔직하네요. 영호가 솔직하네요. 와, 그래, 나는 알지. 나는 예전에 테러포유 시절 때, 에? 그래도 인사 몇 마디는 했었습니다. 아비터 나왔어요. 근데 분량, 분량 많어.
게임 자주 했죠.
아, 물량은 많은데. 아, 나 근데 봉준이 형 진짜 이겼으면 좋겠는데. 봉준이 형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김택용이 마우스 잡았다.
어, 그래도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그래도?
예, 이거 왜냐면 게이트가 별로 없고, 일단, 멀티도 없고,
설마 이거 꼬라박 갑니까? 아, 이거 연보스 일업 됐는데 안 나온다는 걸 삼억까지 기다렸다가, 어, 나갑니다, 나갑니다. 진격합니다. 아, 과연 이거 사실상 이 병력을 막을 수 있는 거는, 아, 이거를 막을 수 있을까요?
어, 거의 힘들어 보이네요.
아, 물량 저되게 많아요. 진짜 저되게 많습니다. 이거 내가 볼 때는 김봉준이 진짜 말도 안 되게 탱크 대가리에다가 바로 리콜 들어가고, 그렇게 해야 사실상 진짜 전투 존나 잘하면 이길 수 있는 경기 아니야, 영호야?
예, 진짜 그냥 신컨 나와야죠. 이건 뭐, 용태형의 전투, 뭐, 재욱이 형 물량, 뭐, 택용이 형 컨트롤 뭐 다 나와야죠. 이건 진짜.
아, 자, 일단은 지금 스캔 풀어졌는데, 자, 여기서 하길진 펼쳐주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이게 뭔 개콘입니까? 아, 얼음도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자, 일단 계속 진격하는데, 여기서 지금 타이밍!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아, 늦었어요!
아,
아유, 김봉준! 오, 오, 다시, 오! 오!
어?
오!
어?
잘 못하, 오!
제발!
오!
어?
오!
어?
잘 바꿔줬어! 오, 박봉준!
어? 어, 드랍 빼, 드랍 빼.
바꿔야죠!
어? 갑봉준?
오, 탱크 많이, 존나 많이 줄었어요, 지금.
아, 근데 제일 중요한 문제가 견제가 아마 안 될 텐데, 이러면서. 일곱 시 멀티 견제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지금 김봉준, 자, 방송 보고 있으면 일곱 시로 들어가세요. 일곱 시! 아, 잠시만, 이렇게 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네모자.
채팅으로 그냥 쳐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쳐주면 이제 이, 이해가 빠르거든요? 자, 봤을 거예요, 분명히. 자, 이제 봤을 겁니다. 그렇죠. 리콜 들어가네요. 자, 일곱 시.
<laughs> 리콜 간다.
이거, 이걸 어떻게 막아요?
와.
아, 여러분들, 저는 다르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김봉준이랑은 조금이나마 다르다. 영호야, 내가 보여줄게.
예, 예, 좀 보여주세요, 형, 진짜.
내가, 내가 보여줄게.
저 오늘 하고 여기서 끝내고 싶지 않아요.
아, 이 새끼, 일곱 시 걸어가면 될 것을.
<laughs> 보여주세요.
아, 않네요. 저게 인간입니까? 인간에게 포기하고 게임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들어갔었으면, 그나마 나와서 나 열두 시 깨졌으면 한 시가 이제 깨지면 멀티가 없어요. 어, 이럴 때 일 층 한번 날릴게요.
과연 이거를 이길 수가 있을까?
아, 인간 아니네요, 진짜. 사, 그냥 사람이 아니네요. 다시는 안 내본, 안 보내야겠어요. 그냥 팀을, 의욕을 저하시켜요. 저런 새끼 때문에. 날아갔으면, 아, 일자로 가요.
아!
아, 일자로 가요. 아, 꼬라박, 박지호 제자, 김봉준, 그냥 꼬라박습니다. 아, 김봉준. 단 한 번도, 어? 이기는 거 아니야.
어? 아!
아, 꿈의 노지지. 역시 인성도답이고요.
스카이프로 바로 초대할까요?
어, 초대.
This lake of fire burns my skin. How could love?